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반다이 HG 알트아이젠입니다. 슈퍼로봇 대전 HG 시리즈의 두 번째 제품으로 이 바로 OG 시리즈의 최고 인기 캐릭터 중 하나인 알트아이젠이 발매가 되었는데요. 원작의 모습을 잘 살려내면서도 이 가동까지 한 번에 잡은 고퀄리티 HG 프라모델로 나와줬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본체를 보기 전에 구성품까지 같이 살펴보면은 일단은 이렇게 본체와 그리고 이렇게 한 쌍의 편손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공용으로 쓰이는 이 스탠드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끝이라 굉장히 단촐합니다. 자, 그러면 알트아이젠의 본 모습을 딱 보면은 일단 정면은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요런 모습, 그리고 뒷모습은 요런 모습으로 알트아이젠 특유의 그 프로포션과 색감을 굉장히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역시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최신 키트답게 굉장히 고퀄리티로 나와준 것 같은데요. 이렇게 로우 앵글로 보면은 이 알트아이젠 특유의 육중함이 굉장히 잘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 전체적인 색감이거든요. 보시면은 이 빨간색, 완전 빨간색이라기보다는 조금 그 뭐랄까 주황색이 섞여 있는 듯한 좀 어두운 빨간색에다가 새하얀 색. 사실 예전에도 고토부키야 버전의 알트아이젠을 산 적이 있는데 고토부키아제는 약간 완전히 하얀색이라기보다는 조금 색상이 파란 약간 황변이 좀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아이보리색이었거든요. 킷이 오래돼서 그런지는 몰라도 뭐 어쨌든 완벽한 하얀색이 아니었던 거에 비하면은 이 반다이제 알트아이젠은 상당히 원작과 흡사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트아이젠 특유의 무장도 굉장히 잘 표현해 줬는데 특히나 이것도 무장입니다. 여기 슈퍼로봇대전 오리지널 시리즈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이제 heat on 빨갛게 달아올라가지고 이걸 딱 찍어 올리는 약간 그런 용도의 무장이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쭉하게 나 있습니다. 여기 이펙트 파츠로 이쪽 뭐 그 클리어 파츠 버전이라든가 아니면 불꽃이라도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없고요. 그리고 이 알트아이젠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무기 리볼빙 스테이크. 자, <laughs> 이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오, 사실 이 알트아이젠이 인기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무장 하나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 슈퍼로봇 대전 오리지널도 그렇고 다른 그 로봇물에서도 그렇고 요런 독특한 무장을 가진 게 별로 없었죠. 팔이 지금 비대칭입니다. 한쪽은 일단 삼연장 발칸이고요. 이렇게.
이 발칸은 그냥 평범한 일반 실탄 계열 무기고요. 이쪽은 이제 진짜 1점 돌파를 해서 여기로 쿡 꽂아 넣은 다음에 이 리볼빙 탄창을 모두 소모해가지고 펑펑펑 터트리는, 약간 근거리에서 터트리는 그런 무장입니다. 이게 예전에, 그러니까 임팩트 이전의 연출 같은 경우에는 꽂아 넣은 다음에 한번 뻥 터트리고 끝났는데, 나중에 슈퍼로봇대전 오리지널 시리즈가 나오면서 한번 꽂아 넣은 다음에 계속 연달아 터트리는 그런 연출로 변경이 됐거든요. 어쨌든 상당히 멋있는 무장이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리도 굉장히 육중하게 잘 나왔고, 특히나 이 리볼빙 스테이크와 더불어서 알트아이젠의 또 다른 무장이랄 수 있는, 그 상징이랄 수 있는 여기 claymore, <laughs> square claymore도 이 어깨 쪽에 이런 식으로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아주 가득, 아주 가득 그 베어링 탄환이 들어있는 그런 설정이거든요. 역설에서 말하자면은 사실 여기가 터지면 난리 납니다. <laughs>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 반다이 특유의 프라모델 기술과 알트아이젠 특유의 이런 육중함이 잘 만난 그런 명품 키트이 아닐까 싶네요. 이야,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상체 위주로 조금 더 살펴보자면은, 이렇게 이 특유의 육중함, 이 육중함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데, 육중함도 육중함이지만 이 특유의 각이 굉장히 잘 살아있거든요. 특히나 이번에 이 반다이제 알트아이젠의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이 얼굴입니다. 이게 <laughs> 이 알트아이젠 특유의 얼굴을 굉장히 잘 표현해줬어요. 이 히트온 부분도 그렇고, 보시면은 이 잘생긴 요 안쪽에는 요 얼굴, 지금 색분할도 굉장히 똑똑하고 아주 스마트하게 잘 되어 있는데, 똑똑하다 스마트하다 똑같은 얘기네요. 어쨌든 <laughs> 굉장히 이 부분의 색분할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귀 부분도 전부 다 색분할이 되어 있고, 안쪽에 마스크라든가, 참고로 눈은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근데 굉장히 날카롭게 표현이 되어 있죠. 이게 적당히 이 깃 부분이 딱 이게 샤프하게 내려와 있어가지고 눈을 가리지 않으면서도 눈이 좀 빛나게 하는 그런 효과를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양쪽에 이 센서 같은 경우에는 메탈릭 스티커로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이건 좀 화제가 됐던 부분인데, 그러니까 안 좋은 의미로 화제됐던 부분, 색분할은 잘 되어 있지만 이 오게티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가슴 덕트라든가 이쪽 이 조그만 이 부분 보이시나요? 이 안쪽에 있는 요 작은 부분도 색분할이 되어 있는 반면 이 복부의 요 스티커, 이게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그러니까 저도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여기를 충분히 노란색으로 색분할을 해줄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스티커 처리해줬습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 배면 부분의 넓은 부위가 이렇게 스티커로 처리되다 보니 조금 티가 많이 나는 그런 좀 옥의 티가 있습니다. 마커로 살짝살짝 칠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웬간하면은 부품 분할을 해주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이 부분이 스티커 처리가 됐다고 한들 다른 부분이 더 이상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네. <laughs> 다른 부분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이거는 전 개인적으로 별로 신경은 안 쓰이는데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 바로 여기거든요. 사실 설정상은 이쪽이 회색으로 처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옛날 고토부키야 kit도 이쪽에 또 부품 하나를 덧대서 색을 표현을 해줬거든요. 회색 파츠가 하나 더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는 일단 그 버니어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 얼핏 보면은 버니어지만 사실 이 부분은 골다공증이라고 해도 될 법한 그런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은 조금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은 조금 많이 신경이 쓰일 것 같습니다. 뭐 저는 그냥 괜찮네 정도거든요. 예. 어차피 골다공증을 신경을 쓰지 않는 편이라 뭐 어쨌든 이렇게 나와줬고, 자, 이거 비대칭 이쪽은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부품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쪽은 스티커입니다. 고토킷은 여기가 부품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스티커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부품 분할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리볼빙 스테이크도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여기는 나중에 따로 분리를 해서 은색 마커라든가 그런 걸로 칠해줘야 될 것 같네요. 회색보다는 은색이 낫겠죠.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요 기믹을 좀 볼 텐데, 자, 이 어깨 쪽에 스퀘어 클레이머, 자, 요게 보시면은 일단 아래쪽으로 한번 슬라이드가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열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위아래로 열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스퀘어 클레이모어가 나타나게 됩니다. <laughs> 뭐 이 안쪽같이 다다다다닥 열리는 그런 부분은 없지만 안쪽에 이런 식으로 나름 몰딩 디테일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밋밋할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신경을 써줬네요. 그래도. 네. 자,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슬라이드로 내려준 다음에 열어줄 수가 있습니다. 오, 이렇게 하면은 자, 알트아이젠의 또 다른 상징 무장 중 하나인 스퀘어 클레이모어가 나오게 됩니다. 아, 이거 멋있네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되고, 자, 이렇게 닫아줄 땐 다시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를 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리볼빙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자, 이런 식으로 올려준 다음에 자, 이렇게 탄창을 빼주는 요런 기믹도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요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기믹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요거는 사실 그 벙커를 다 때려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탄환이 떨어지는 그 연출이 정말 멋있는 캐릭터라 요거는 진짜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laughs> 하지만 역시나 넣어줬죠. 안쪽에도 이렇게 탄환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 이게 일단 뭐 슈로대 OG 게임상에서도 실탄으로 표기되는 것 같지만 탄환 재화로 표시가 되지만 빔결이랍니다. 원래는. 네.
<laughs> 정말 놀랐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몰딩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참고로 조립을 하실 때 이쪽에 그 안쪽 관절이 조그만 핀 하나로 지금 고정이 되거든요. 저는 지금 보강을 한 상태인데 조립하실 때 살짝 그 안쪽에 관절 부위 말고 이 안쪽에 조인트 부분에 그 접착제를 조금 넣어줘서 보강시킨 다음에 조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가동을 하다 보면은 좀 힘이 많이 받는 부위라 분명히 언젠가는 파손이 일어날 것 같거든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손은 이런 식으로 떼서, 아이고 여기 빠졌네요. <laughs> 원래 지금 볼관절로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자, 이렇게 손을 그냥 아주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교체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하반신 디테일. 하반신은 이 상반신만큼의 그 육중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위이기도 하거든요. 일단은 여기 이런 식으로 알트아이젠 특유의 그 스커트도 잘 표현을 해줬고, 특히나 설정화는 여기가 이렇게 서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은 당연히 떼주는 게 맞겠죠. 가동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참고로 이쪽도 스티커입니다. 사실 여기도 부품 분할로 충분히 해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스티커로 떼었네요. 이 빨간 부위, 여기가 잘못 붙이면 조금 티가 나는 부위라 스티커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그냥 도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이 알트아이젠 특유의 길쭉하고 펑퍼짐한 엉덩이 스커트 부분, 네. 안쪽에도 이렇게 버니어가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버니어는 안쪽까지 이렇게 부품 분할이 되어 있지 않아요. 네, 그냥 일반적인 그 HG가 가지고 있는 버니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리 쪽은 일단 정면으로 봐도 옆면으로 봐도 굉장히 두툼하죠. 이쪽에도 안쪽에 이렇게 버니어 부분, 버니어가 아니라 이 뭐라 그러죠? 이 환기구? 배기구 부분, 이 부분도 지금 색분할이 다 되어 있고, 이 안쪽에도 이렇게 색분할이 큼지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발도 굉장히 깔끔하게 색분할이 되어 있는데 뒷부분에 이런 부분도 전부 다 부품 분할을 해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 발 부분에 한 번 더 덧대이는, 그러니까 덧대는 파츠인데 안쪽에 이런 식으로 입체감을 줘가지고 뭔가 꼭 부스터처럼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준 것 같습니다. 야. <laughs> 그리고 이 튼실한 허벅지까지 아주 잘 지원을 해줬는데, 이거 진짜 보면 볼수록 참 명품 키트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일단. 그리고 여기 일단은 이 부분은 스티커예요. 여기 안쪽. 여기는 부품 분할하기가 조금 애매했던 부분이겠죠. 근데 그래도 이렇게 스티커로 표현을 해줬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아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안쪽에 이런 식으로 이쪽에 아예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스탠드는 이쪽에다가 그냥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는 그런 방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거의 가려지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을 쓰고 볼 필요는 없는, 네. 약간 신경이 쓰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보니까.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요 머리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뿔이 워낙에 길어가지고 지금 가동시키기가 되게 불안불안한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좌우로도 회전이 가능하고, 이거 근데 가동할 때마다 좀 무서워요. 네. <laughs> 어쨌든 360도로 회전도 가능하긴 하지만 좀 걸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가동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쪽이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건프라 같은 이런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60도 회전도 아주 간단하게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움직여줄 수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빼주는 그런 관절 기믹도 들어있습니다. 요즘 이런 게 거의 기본이죠. 네. <laughs> 자, 그리고 위쪽으로 지금 볼관절만 쓰면은 딱 요 정도까지 올라가고, 이 안쪽에 관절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경첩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깨가 따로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가동할 때 조금 더 부담이 없는 넓은 가동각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런 기믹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어깨하고 안쪽에 있는 팔 관절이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따로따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건프라 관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팔꿈치는 이런 식으로 정직한 90도까지 꺾여지고요. 여기는 이 반대쪽 revolving stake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이 각까지, 딱 요 정도 각까지 꺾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볼관절이라 이런 식으로 그냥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좀 뻑뻑해요. 네. <laughs> 참고로 여기 가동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잘못 건들다가 부러집니다. 네. 자, 그리고 자, 상반신은 지금 보시면은 옛날 그 고토부키야 프로그레시브 알트아이젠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좌우로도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이고요. 당연히 허리도 볼관절이기 때문에 움직이긴 하는데 좀 걸리는 부분이 좀 많아서 네, 그렇게 큰 폭으로 움직여지진 않습니다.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 보시면 아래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하반신. 일단 스커트 같은 부분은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위로 올릴 수도 있고, 사이드 스커트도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옆쪽으로 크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스커트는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자, 다리는 정면으로는 네, 요 정도까지 이렇게 많이 올라가죠. 스커트가 빠졌네요. 네. <laughs> 잠깐 빼고 볼게요. 지금 이 스커트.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지금 리어 스커트 때문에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 참고로 이 고관절을 내리거나 그런 기믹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옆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무릎은 이런 식으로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큰 폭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연결 부위가 이렇게 자유롭게 이런 식으로, 네, 빠졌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이쪽 이 부분도 위아래로 따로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발목하고 이 발 관절이 상당히 많은 폭으로, 넓은 폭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포징을 잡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는 일반적인 144 건프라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나와줬습니다. 완전한 MG급은 아니더라도 약간 대형 HG급 정도는 되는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슈퍼로봇대전 OG HG 알트아이젠 리뷰였습니다. 이 반다이제 HG 시리즈로 이 OG 시리즈가 발매되는 것 자체가 정말 감개무량한 순간인데, 이 곧 등장할 3탄 슈퍼로봇대전 OG HG는 과연 어떤 제품이 나올지 새삼 기대가 됩니다. 이 알트아이젠과 세트로 맞출 수 있는 바이슬리터면 참 좋겠는데, 아니면 진짜 양산이 가능하고 혼합 판정도 <laughs> 가능한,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가능한 게슈펜스트나 휴케바인 시리즈도 나오면 좋을 것 같네요. 뭐든 일단 엔간한 슈퍼로봇대전 OG의 인기 캐릭터들은 다 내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